2-18. 제아 자공은 공자의 제자 제아하고 자공이는 선위설사하고 말을 잘하였고, 또 공자 제자 여무하고 민자 민자근하고 안연은 선은 덕행이러니 덕행을 잘 말하였는데 공자께서는 겸지하였다. 말하고 덕행하고 다 겸지하였다. 겸하였는데도 왈 말씀하시기를 아어 사명적 불능야라. 나는 사명에는 능하지 못하다. 사명 이것도 말인데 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외교적인 일을 할 때 하는 그 말, 그러니까 공식적인 말 이런 말이다. 그 사명에는 능하지 못하다 이렇게 말을 하시니 공자께서도 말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신을 못 가졌는데 연적 그렇다면 부자께서는 맹자 선생님께서는 기 이미 성의호신저, 의 이거는 이다 이기고 호 이거는 감탄이다. 그래서 성인이시네요. 뭐 이런 식. 성인이시군요. 차일절은 이 한 절은 임시 이위, 임시가 이위 여겼다, 여겨서 말했다. 개 모두 공손추 지문이라고 말하였다. 공손추가 물은 것이라고 말을 하였으니까 시야라, 시는 옳다, 맞다. 설사는 언어야요 말이고 덕행은 덕어심이 현어 행사자야라. 자, 덕이라는 거는 마음에 뭘 얻는 거다요. 마음에서 얻어가지고서 또 행하니까 그 일을 행함에 드러나는 것이다.
삼자선은 덕행자는 여무하고 민자건이 하고 안연 이 세 사람이 덕행을 잘 말한 것은 신유지고로 그 몸이, 그들의 몸이 그것을 지녔기 때문에, 그것 하면 그 덕행을 지녔기 때문에 그 말이 친절이 유미야라, 아주 가까우면서 절실하여서 아주 의미가 있었다. 공손추 언 수자 각 유소장이 공자겸지라. 공손추가 말하기를 수자 하면 여러 제자들, 그 공자의 제자들이 각기 그 잘하는 바를 지녔다. 지녔는데 각기 그 장점이 있는데 공자께서는 그 장점들을 모두 겸했다. 그러나 겸하면서도 유 오히려 자위불능의 사명이어신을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사명에는 능하지 못하다 이렇게 하신데, 공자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맹자는 곧 자위 안흥지언하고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말을 알 수가 있고 또 선양기라 하시니 기를 잘 기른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호연지기를 잘 기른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곧 시겸 언어덕행이 유지다. 이것은 언어하고 덕행을 겸하여서 가진 것이다. 지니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연적이 불기성의 호화하였다. 그렇다면 어찌 그 맹자 선생님께서는 성인이 이미 성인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이야기하였다. 차부자는 여기에서 부자는 지맹자야라, 맹자를 가리킨다. 정자왈 공자자위 불능어 사명자는 공자께서 스스로 사명에는 능하지 못하다고 말한 것은 욕사학자 무본이시니라. 사명에 진짜로 능하지 못해서가 아니고 하고자 한 욕, 이 하고자 하신 것일 뿐이다. 학자로 하여금, 배우는 자로 하여금 근본에 힘쓰게 하고자 하였을 뿐이다.